안녕하십니까? 뉴스 브리핑입니다. 최근 정부와 국회가 추진하는 민간 인출입 통제 선민통선 축소 법안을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기존 민통선 남쪽 경계선을 10km에서 5km로 줄이는 내용을 골자로 합니다. 이에 대해 접경 지역 시의회 관계자는 법안이 지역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고 지적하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특히 민통선 축소가 지역 주민의 생계와 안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농지와 주거지가 민통선 인근에 밀집된 지역의 경우 축소 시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로 개발 압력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안보 공백 우려, 주민 재정착 및 보상 문제 등 해결되지 않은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접경 지역 주민들과 지자체들은 중앙정부의 일방적 결정이 아닌 지역 실정을 반영한 논의를 요구하며 법안 재검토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안보 효율성 제고와 국토 활용도 증대를 위해 이 법안을 추진한다고 밝혔지만 현장 목소리와의 괴리가 큽니다. 향후 국회 논의 과정에서 진통이 예상됩니다. 파구김포시청의회 홈페이지에서 캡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